사진 출처, 최첨단 반도체 제조 장비 현장 모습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미 전략적 관세 재조정. 핵심 및 제품 대상서 제외. 미국이 자국 보호무역 조치 중 하나인 상호관세 부과 대상에서 일부 핵심 품목들을 제외하기로 했다. 제외 품목에는 스마트폰, 노트북, 컴퓨터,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HDD, 중앙처리장치, 부, 메모리 칩 반도체 제조 장비 등이 포함된다. 이번 결정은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글로벌 산업이 공급망을 안정시키고 자국 기업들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된다. 삼성전자, 애플, 대만 티에스엠씨 등 주요 기술 기업들이 직간접적으로 수혜를 볼 것으로 분석된다. 관세율 현황. 중국 이십오 퍼센트, 기타 국가는 십 퍼센트. 현재 미국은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기타 국가 제품에는 십 퍼센트 수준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다. 그러나 이번에 제외된 품목들은 관세 부과 대상에서 벗어나게 됐다. 이는 트럼프 행정부 시절 도입된 무차별 관세 정책에서 탈피하려는 움직임으로 바이든 행정부의 무역 전략 전환을 의미하는 신호로도 읽힌다. 스마트폰과 노트북은 물론 반도체 산업의 핵심인 메모리 칩과 프 관련 제조 장비들이 면제 대상에 포함되면서 글로벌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예상된다. 글로벌 반도체 및 전자업계의 실질적 수혜 기대. 블룸버그 통신 등 외신은 이번 조치가 삼성전자와 애플 그리고 세계 최대 반도체 위탁 생산 기업인 티에스엠씨 등 주요 기술 기업들에게 실질적 도움이 될 것으로 보도했다. 특히 반도체 제조 장비와 같은 고부가가치 품목이 관세 대상에서 빠진 것은 생산 효율성 제고와 원가 절감 측면에서 큰 호재다. 한편 이번 결정은 반도체 공급망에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변수인 미중 갈등과 관련된 위험 요소를 일정 부분 완화시킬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업계는 이 같은 관세 완화 조치가 기술 패권을 둘러싼 갈등보다는 산업 안정을 우선시하는 기조로 전환되는 신호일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다. 특히 반도체 제조에 필수적인 장비의 관세 면제는 기술 기업의 투자 확대와 연구개발 여력 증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이에 따라 산업 전반의 생산성과 글로벌 경쟁력이 제고될 가능성이 높다. 미국의 관세 정책 재조정은 단순한 수입 규제 완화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글로벌 기술 생태계에서의 주도권을 유지하기 위한 정밀 조정이자 첨단 산업 보호 전략의 일환이다.
삼성, 애플, 티에스엠씨 등은 이번 조치를 통해 기술 개발 및 생산 전략에 더 큰 여유를 확보할 것으로 보인다. 향후 반도체 및 아이티 산업의 정책 방향성과 이에 따른 시장 변화에 귀추가 주목된다.